안녕하세요. 강서대학교 이상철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모델 만드는 거 마지막 파트로서 하이퍼파라미터 튜닝하고 그 다음에 최적화, 튜닝을 통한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시간에는 모델 만드는 걸 해봤고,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모델 전처리 작업, 파이프라인을 이용한 전처리 작업하는 거를 배웠죠. 그 다음에 우리 마지막 시간으로 파라메타 세팅하는 거를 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분석 절차에서 보면 이게 최종 모델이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하이퍼파라미터 설정하고 그 다음에 하이퍼파라미터를 돌리기 위해서 그리드 만들어서 어, 파라메타 세팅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튜닝 결과를 이용해서 어, 검증 곡선, validation curve를 이용해서 이 하이퍼파라미터 중에 성능이 좋은 거를 체크해보고 그 중에서 가장 좋은 베스트 모델을 설정해서 우리가 최종 모델을 만들어서 우리가 테스트 해주는 그런 절차를 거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정오분류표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예측 모델에서는 우리 예측 모델의 정확도 알엠에스이라든가 또는 R square 값을 이용한 예측 모델의 정확도를 가지고 모델, 우리가 구한 모델의 최종 테스트 평가를 검, 테스트 평가 또는 검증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차 검정에 대한 거를 한번 다시 어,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우리 R을 이용을 해서 할 때 이미 검-, 해봤지만 교차 검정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resampling 방법으로 overfitting 되는 거를 우리가 방지하면서 다시 한번 테스트 최종 모델 돌리기 전에 하는 방법을 얘기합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 분할을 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가 트레이닝 모델하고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테스트 데이터만을 가지고 우리가 돌려줬었어요. 그죠? 이미 이전에 우리가 한 것처럼 training dataset, test dataset 두 가지를 이용해서 돌려주는 걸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과정에서 모델이 중간 과정에서 최종 모델이 어떤 게 가장 좋은지를 검증하기 위해서 테스트 모델을 이용하기 전에 트레이닝 모델을 다시 나눠서 validation set이라는 걸 해서 만들어서 다시 또 검증을 해주게 됩니다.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교차 검정, cross validation이라고 부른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중간에 어, 학습용 데이터를 구축할 때 어, 어떤 모델이 어, 제일 좋은지를 어, 우리가 하기 위해서 테스트용 데이터와 검증용 데이터를 두 개를 비교해서 어, 가장 적합한 overfitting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최종 모델을 설정해 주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테스트 모델로 제일 마지막에 또 평가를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한 번 더 검증해 준다, 이렇게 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교차 검정 방법에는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이제, 어, 교차 검정 방법, cross validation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훈련 세트, 테스트 데이터 set은 놔두고 훈련 데이터 set을 우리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우리가 따로 뽑아서 모델을 돌릴 때 사용한다 그랬죠. 그 훈련 데이터 세트를 다시 또 여러 개를 우리가 만들어 주게 됩니다. 쪼갭니다. 그 쪼갤 때 K-fold라는 게 K가 앞에 훈련 세트를 몇 개로 쪼갤지를 검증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만약에 보통 많이 쓰는 게 tenfold 교차 검증을 많이 쓴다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죠? 그래서 tenfold라는 건 뭐냐면 훈련 데이터 세트 우리가 칠십 퍼센트, 여기 보시면 전체 데이터에서 우리가 이미 트레이닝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set을 나눴는데 이 트레이닝 데이터 set을 다시 열 개로 구분을 합니다. 이거를 다시 열 개로 쪼개서, 그죠? 열 개 중에 나머지 아홉 개 모델을 이용해서 훈련 모델을 해주고 나머지 훈련 모델에서 우리가 쪼갠 나머지 하나를 우리가 validation 검증을 해주게 되는 거예요. 다시 또 이 모델이 적합한지 overfitting 됐는지 안 됐는지를 검증해주는 테스트 모델로 우리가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훈련 돌릴 때, 그러니까 훈련 모델을 다 돌리고 나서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훈련 모델을 돌리는 과정에서도 우리가 이 모델이 적합한지를 다시 또 테스트를 해주는, 이, 그러니까 이중 테스트를 해주는 방법을 쓰게 되는데 그때 우리가 그거를 교차 검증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우리가 어, 이미 많이 활용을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열 개를 나누면 tenfold다 그러면 열 번을 더 해주게 되죠. 아홉 개 나머지 하나. 그 다음에 다음 것도 이렇게 우리가 해주게 돼요. 그래서 이 검은색으로 움직이는 게 우리가 반복해서 테스트 해주는 겁니다. 훈련용 validation. 나머지 요거는 다시 훈련 모델로 들어가고 나머지 이제 두 번째 게 또 테스트로 들어가고 세 번째 테스트로 또 들어가고 해서 열 번을 반복해주고 그거에 대한 평균값을 우리가 사용해 줍니다. 우리가 R에서 이미 다 해봤을 거니까 기억나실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움직이는 방법을 우리가 cross validation 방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교차 검증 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또 하나의 방법은 bootstrapping 방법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 bootstrapping 방법은 어, 우리가 데이터들을 우리가 그 쪼갤 때 어, 임의의 숫자, 중복해서 임의의 숫자를 갖고 와서 우리가 어, resampling 해주는 방법을 씁니다. 이 bootstrapping 방법을 우리가 사용할 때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 데이터 분석에서는 교차 검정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Bootstrapping 방법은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bootstrapping tree라는 거를 이용을 할 때 이 개념을 이용해서 우리가 bootstrapping tree라는 우리가 모델을 방법론을 활용할 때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 이게 교차 검정을 해서 어, 사용할 때는 우리가 resampling해서 사용할 때는 교차 검정 방법을 이용해서 어, 대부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차 검정 방법에서 R에서는 resample이라고 하고요. 거기에 이렇게 어, bank fold라고 해서 나오는 거 있었죠. 그거를 뭐 열 개 지정을 해 놓으면 얘가 열 개가 되는 이런 거를 우리가 쓰게 되고요. Python에서도 보면 grid search라는 거를 우리가 활용할 텐데 이 안에 이거는 이제 우리가 튜닝하는 모델입니다. 튜닝을 할 때 이 안에 씨브이라 그래서 이렇게 개수를 지정을 해주게 됩니다. R에서도 우리가 튜닝할 때 resample 방법을 사용을 하고 Python에서도 튜닝할 때 이렇게 어, 교차 분석 방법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분석을 해주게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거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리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하는 방법입니다. 교차 검정을 해서 하는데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은 모델마다 우리가 하이퍼 파라미터라 그래서 모델의 정확도를 올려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세팅하는 기법, 세팅하는 방법들이 있다 그랬어요. 물론 이제 이거는 방법론들마다 다 틀립니다. R에서는 tidy model을 쓰는데 거기서 사용하는 우리 모델에서의 그 하이퍼 파라미터는 이렇게 한 세 가지 정도로 활용할 수가 있는데 Python에서는 되게 많이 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나중에 이제 실습할 때도 보여드리겠지만 파라메타들이 많은데 이걸 일일이 모든 파라메타를 다 세팅하기는 어렵고 중요한 파라메타들 몇 개씩만 우리가 튜닝하면서 사용을 하면 되겠죠. 여기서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grid 튜닝 값을 이렇게 설정을 해주고요. R에서도 이렇게 튜닝 값을 세팅을 해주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 곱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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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게 되는 거죠. R에서는 각각의 파라메타마다 세 개씩 만들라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에서 총 스물일곱 개가 만들어졌죠. 여기서도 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체크를 해주게 되는데 어, 요거는 영 점 영영영영일에서부터 영 점 영영영일까지 어, 이렇게 하나씩 증가해주는 뭐 그런 방법입니다. 나중에 실습할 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거는 세 개, 요것도 세 개, 요것도 세 개. 그래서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해서 요거 지금 방법도 스물일곱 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파라메타를 세팅해 주면 되는 거죠. 비슷하게 우리가 세팅이 된다라는 거를 어, 기억하시고 뒤에서 실습할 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튜닝하는 방법은 어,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 세팅해주고 그리, tune grid라는 걸 이용해서 여기서 훈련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훈련하는 거고요. 결과를 저장해 주는 게 되는데 Python에서는 어, tune grid라는 게 아니고 grid search 씨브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모델을 이렇게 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파라메타 값, 우리가 세팅해 준 값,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전에 설명드렸던 cross validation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저장을 해주게 되면 훈련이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모델의 성능 평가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범주형 모델의 성능 평가하고 어, 우리가 분류형 모델의 성능 평가하고 수치형 모델, 즉 예측 모형, regression의 성능 평가가 다릅니다. 우리가 어, 분류 모형의 성능 평가는 뒤에 우리가 logistic regression 할 때 다시 설명을 드리겠고요. 여기서는 예측 모델의 성능 평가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측 모델의 성능 평가는 우리가 회귀 분석에서도 설명드린 것처럼 실제 값하고 우리가 모델을 통해 예측한 값의 차이가 우리가 오차라고 했죠. 그래서 이 오차의 값을 최소화시켜 주는 거라고 하고, 그 오차의 값이 가장 어떤 하이퍼 파라미터를 조정했을 때 가장 적은 값이 어떤 건지 우리가 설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mean absolute error라는 것도 사용을 하고요. 얘는 절대값을 쓰게 되, 쓰, 쓰는 모형이고요. 요거보다는 우리가 엠에스이 값을 많이 씁니다. 그죠? 그래서 이 에러 값을 우리가 square, 그죠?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없애주기 위해서 얘는 square를 쓰고 얘는 절대값을 쓰는데 이 모델보다는 어, square 값을 쓰는 거를 우리가 더 선호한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쓰는 방법을 많이 쓰는데 이 엠에스이 값은 어떤 어, 이게 상대적으로 우리가 나오기 때문에 이것을 상대적으로 평가하는 것보다는 절대값을 가지고 평가해 주기 위해서 R square 값을 활용해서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음, 우리가 뒤에 실습할 때는 R square 값을 주로 많이 활용을 할 텐데요. R square 값은 회귀 분석 통계에서도 통계 분석할 때 설명드린 것처럼 전체 변화량 중에 회귀 직선에 의해서 설명되는 변화량을 가지고 우리가 R square 값을 어, 우리가 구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잔차 모형을 가지고 우리가 모형을 구하게 돼서 엠에스이 값이 구해지게 되죠. 그죠? 이렇게 우리가 어, 엠에스이 값을 구해주는데 이 모델을 갖다가 우리가 쓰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R square 값은 우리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체 변동량 중에 어, 에스에스알, 즉 회귀 직선에 의한 설명량을 가지고 하는 건데요. 설명드리면 요게 우리가 y의 평균 값인데 만약에 우리가 회귀 직선을 모른다고 할 때는 요 값이 기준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 이만큼이 이제 에러가 나온 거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가 회귀 직선의 모형에 의해서 요만큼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이만큼을 우리가 회귀 직선에 의해서 설명이 된 겁니다. 즉 우리가 모르는 파트가 에러가 이만큼 발생했는데 회귀 직선을 모를 때는 회귀 직선을 통해서 구하고 나니 이만큼은 우리가 해결이 됐고요. 그죠? 회귀 직선에 의해서 설명이 된 거고 나머지 이 부분은 설명이 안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요 나머지 전체 변화량 중에 회귀 직선이 얼마만큼 잘 설명을 했는지를 가지고 그 부분을 우리가 설명해 주는 게 R square 값이에요. 우리가 통계 분석에서도 R square 값을 해서 이렇게 R square 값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분산 분석이라는 걸 해보면 분산 분석이 이제 요거를 얘기합니다. 앞에 나온 요 값인데 전체 변화량 중에 회귀 직선이 설명한 이 변화량의 차이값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변동의 설명량을 어, 나오게 됩니다. 회귀 분석에서도 이렇게 R square 값을 가지고 전체 회귀 직선의 어, 우리가 적합도를 우리가 보는 건데, 우리가 기계학습 모델의 정확도로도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분석하는 거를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과 우리 최적화하는 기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만들었던 것들을 저장을 하거나 아니면 이 상태에서 수정을 계속하면서 어, 파일을 마무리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사 번 저장해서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만들기 해서 자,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더블 클릭해서 삼 번 이렇게 해주고요. 예측 모델에서 우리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최적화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 수정을 할게요. 파일 이름을 바꿔주시고 이렇게 해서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래프 인식을 시작을 해보고요. 다시 runtime을 실행을 해야 되니까 자, 그래프 인식하는 거를 해보겠습니다. 다시 시작이 되죠? 끝났네요. 그럼 요건 지워주시고 우리 다시 runtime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Runtime 시작을 다시 시작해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기본 패키지들을 어, 설치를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그냥 쓰시면 되는데 뒤에 우리 모델 구축하고 모델 검증 최적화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델 구축하는 데 있어서 우리 linear 모델을 썼는데 linear 모델에서 우리 조금 바꿔줘야 될 게 있어요. 요거를 우리 쓰지 않고 다른 걸로 써보겠습니다.
From scikit-learn linear underbar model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 import 해주시고요. 여기에 lasso 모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Lasso 모형으로 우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거 튜닝을 해야 되는데 튜닝 하려면 하이퍼 파라미터를 세팅을 해줘야 되거든요. 음, 근데 linear 모델은 하이퍼 파라미터가 튜닝이 안 되기 때문에 lasso 모델로 우리가 튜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튜닝한 다음에 우리가 어떤 모델이 제일 좋은지를 어, 튜닝한 값들을 가지고 최종 모델을 검증하는 것도 있고, 어쨌든 마지막에 테스트 모델에서 최종 모델 검증을 해야 되니까요. 모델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검증은 예측 모델과 분류 모델이 틀리죠. 그죠? 음, 그래서 어, 분류 모델에서는 어, 우리 confusion matrix를 이용해서 하는데 여기서는 우리가 R square 값을 가지고 예측 모델은 하게 됩니다. From scikit-learn metrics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import 해주시고 mean underbar square error 이렇게 해서 엠에스이에서 mean square error 값 하고요. 그 다음에 mean underbar 아, mean underbar absolute square error, absolute error, 그 다음에 r square underbar score 이렇게 해서 세 가지로 우리가 모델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적화를 하기 위해서는 grid search라는 걸 이용해서 해야 됩니다. 우리 R Studio에서 R에서도 우리가 해봤죠. 예, 그래서 여기서도 어, grid search라는 걸 이용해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from scikit-learn model underbar selection 해주시고요. import 그 다음에 grid search cv 해서 음, 씨브이까지 해서 교차 분석까지 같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준 게 있습니다. 그걸 이용해서 하이퍼 파라미터 튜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걸 한 다음에 실행을 해서 전체적으로 라이브러리를 어, 우리가 호출해 갖고 와요. 갖고 하고요. 패키지를 호출해 갖고 왔고 한글 인식, 인식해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드라이브 접속해서 우리 데이터를 갖고 오고요.
자, 허용해주면 갖고 오고요. 데이터 프레임으로 저장해서 음, 요 데이터를 갖고 오겠습니다. 자, 자료 구조 살펴보기는 안 해도 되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전처리에서 필요 없는 변수는 제거해 줘야 되니까 요거 실행해 주시고, 범주형 변수 처리도 실행해서 다시 갖고 오겠습니다. 사 번 데이터 탐색은 필요가 없고요. 넘어가도록 하고, 자, 요거는 우리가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필요 없으니까 결과 제거해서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그 있으면 헷갈릴 수 있어서 제거해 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 이제 다양한 모델들을 할 텐데 요거는 복사해서 그냥 갖다 붙여서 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실행을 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우리가 계속 다른 거를 이 그 프로그램 코드를 갖고 있다가 다른 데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요거는 계속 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X값 추출해 주시고 Y값 추출해 주시고 Y값 표준화 시켜 주시고, 자, 여기까지 됐으면 우리 요건 넘어 어, 아, 그 다음에 훈련 테스트용 데이터 분리하는 것까지 요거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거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안 해주셔도 되고, 자, 데이터 전처리 작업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전처리 작업한 결과 preprocessor, 그 다음에 결과 확인해 주시고, 자, 모델 만들기 여기서 좀 수정을 해줄게요. 여기서 파이프에서 preprocessor 모델하고 regression 모델인데 요게 아니고요. 우리가 lasso 모델을 했으니까 lasso 모델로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lasso 모델로 갖고 와서 자, lasso 모델로 이제 들어오죠. 자, 그 다음에 파이프라인 모델을 연결하는 거에서 하나를 이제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게 이 해주고요. 여기서 하이퍼 파라미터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퍼 파라미터 세팅을 해주는데, 자, 우리 파라미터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아이알, 아, 엘알 underbar pipe 해주시고요. 점 해주시고 get underbar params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점 keys 해서 해주시면 뭐가 나오냐면 이 파이프라인에서 파라미터를 세팅해 줄 수 있는 게 이만큼 있다라고 뜹니다. 그 중에서 preprocessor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 건드리면 안 되고요. 어, 실제로 우리가 파라메타 세팅 해줄 수 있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이 파라메타를 우리가 세팅해 줄 수 있는 하이퍼 파라메타들이 알파 값, 그 다음에 copy x 값, intersect 값, 뭐 max iteration 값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우리가 lasso 모델에서 사용할 수 있는 몇 가지 파라메타들이 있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모델들마다 파라메타들이 틀리기 때문에 어, 나중에 우리가 추가로 다양한 모델들을 우리가 앞으로 배워볼 텐데 그 모델들을 하면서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텍스트가 아니고 코드로 들어가고요. 음, 자, 위로 올려서 여기다가 hyper parameter grid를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알 underbar grid 해주시고요. equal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대괄호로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엘알 underbar reg regression underbar underbar 두 개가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underbar가 두 개입니다. 네. 아니면 요걸 그냥 카피에다 쓰셔도 됩니다. 요렇게 카피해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다가 입력하시려면 underbar 해주시고 알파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R, P, H, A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세팅 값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세팅 값은 우리가 어, 값을 임의대로 부여를 해줘도 되고요. 가로해서 어떤 값, 어떤 값, 어떤 값 넣어도 되고, 네, 여기서는 우리 그 소수점 해서 소수점 다섯 자리, 여섯 자리 뭐 요렇게 써야 되니까 우리가 코드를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np. 어, log space 이렇게 해주시고요. 로그 값으로 취해주는 겁니다. 로그 값은 십의 마이너스 승으로 내려갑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log space 값을 해주고요. 마이너스 다섯 번째 자리부터 해서 마이너스 첫 번째 자리까지, 무슨 얘기냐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부터 영 점 영일까지 해서 요 사이의 값을 총 다섯 개로 만들어라. 아니면 뭐 열 개로 만들어라. 이렇게 세팅해 주는 겁니다. 우리는 다섯 개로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우리가 만들어지냐면 이렇게 해서 영 점 영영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만들어지, 아, 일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영 점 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나중에 우리가 결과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쉼표 해주시고요. 하나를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엔터 쳐주시고 자, 여기서 요거는 지워 주셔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Regression 하고 알파 값이 아니고 tolerance 값도 이렇게 세팅해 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음, tolerance 값이 있습니다. 네. 이런 기본적으로 알파가 뭐고 tolerance가 뭔지는 인터넷으로 뒤져보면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요거는 한번 여러분들이 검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이거를 돌리는 데 있어서 이렇게 그 뭐 제한하고 뭐 이렇게 그 주는 이런 값들을 의미합니다. 자, 얘를 시작을 했으니까 만들었으니까 lr underbar grid를 이용을 해서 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나와 있죠. 그래서 네 개, 세 개, 두 개, 하나, 영 점 영일까지. 그죠? 얘가 소수점을 의미합니다. 마이너스는 소수점 영 점 영영영영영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